안녕하세요. 아젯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핫플레이스로 유명한 망이단길이라고 아시죠? 바로 망이단길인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투자형 꼬마 빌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물건의 소재지는 마포구 망원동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74년 3월이고요. 근린생활시설로서 약 26.2평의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1층 건물이고요. 대장상으로는 1층이고 실질적인 건물은 2층과 옥탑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매 희망 가격은 15억이고요. 평당 5,725만원입니다. 주변 건물들은 평당 1억인 반면에 매우 싸게 나온 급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공실이지만 임대차를 놓았을 때 월차임 340만원 이상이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을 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요, 신속통합 재개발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향후 개발로 호재 가능성이 최고조인 곳이죠. 관련 자료를 보시면 지난해 말 서울시가 이곳 망원동 일대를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로 선정하면서 주변 시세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이고요. 내용을 보시면 동대문구, 성북구, 그리고 마포구 망원동이 이렇게 후보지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 박스가 바로 구역 지정이 된 곳인데요. 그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해당 물건지가 자리 잡은 곳입니다. 따라서 신속통합 재개발이 진행될 경우 해당 물건지가 바로 개발하는 곳에 있다는 것이죠. 현재 이 지역에는 저렇게 플래카드가 걸려 있어서 굉장히 분위기가 들떠 있는 상황이고요. 이곳은 약 50층 상당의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라고 하네요. 따라서 만약 여기가 재개발이 된다면 아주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건물 내부는 보시는 사진과 같고요. 계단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2층 그리고 옥탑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옥탑에도 옥탑방이 하나 있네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재 서울에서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꼬마 빌딩을 가질 수 있는 기회는 많지 않다고 봅니다. 거기에다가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도 선정이 되어 있으니 향후에 개발을 했을 경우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은 매우 높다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다 더 자세한 상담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